다섯 번째 물길 변화는 여진족의 금나라와 남송이 대치하던 천백이십팔 년 제방을 인위적으로 붕괴하면서 시작됩니다. 남송 원고도라고 명명했는데 이름 그대로 남송이 시작되는 천백이십팔 년부터 원제국이 몽골 고원으로 철수한 천삼백육십팔 년까지입니다. 천백이십팔 년 남송의 동경인 개봉 유수 두충이 금나라의 남하를 저지하기 위해 하남성 화련 일곱 시 방향에 있는 이고도를 무너뜨립니다. 화련 외곽도로 기준으로 약 십일 킬로미터 지점인데 방어작전은 결과적으로 실패합니다. 파죽지세로 남한 금나라가 남송의 실제 수도인 이만, 지금 항주까지 점령하자 남송은 아예 대만과 마주한 복주로 천도합니다. 이고도의 붕괴로 태산을 위시한 산동구릉 북쪽에서 변동했던 황하의 본류가 아예 산동구릉 남쪽으로 흐릅니다. 동명, 견성, 거야, 가상, 금양을 거쳐 제녕 남쪽의 미산호로 유입되어 회화로 나갔습니다. 이후 다른 지점에 제방이 추가 붕괴하면서 본류만 여러 개가 형성됩니다. 거야택에서 미산호, 홍택호로 이어진 동서의 광범위한 지역이 물에 잠깁니다. 하지만 범람 지역이 여진족의 금과 송의 천연해자 휴전선 역할을 하다 보니 제방은 복구되지 않은 채 오랜 동안 방치됩니다.